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자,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인데요. 어, 지난 사월 이십일 날 일요일 날 제가 어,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방울토마토 열 그루하고 짭짜리 네 그루하고 어, 이렇게 심었는데요. 난간대를 그날 오후에 예, 좀 늦지막에 너무 늦게 예, 난간대를 만들다 보니까 아, 시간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방울토마토를 눕혀서 심었는데 예, 지금 음, 그냥 세워서 심은 것처럼 벌써 삼 일 만에 다 고개를 들었어요. 어제 다행히 어제 비가 약간 내려가지고 어, 대구는 비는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에, 그래도 땅이 약간 젖을 정도로 어, 비가 와가지고 어, 이렇게 방울토마토가 어, 이렇게 고개를 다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난간대를 짱뚱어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예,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예, 보시다시피 예, V자로 V자로 이렇게 V자로 이렇게 심었습니다. 일단 사각으로 일 미터짜리 고추대입니다. 일 미터짜리입니다. 일 미터짜리 일 미터짜리 예, 예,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예, 각 사각 모서리에다가 사각으로 어, 이렇게 이 사각으로 어, 케이블 타이를 묶어 가지고 어, 투실하게 묶어 가지고 사각으로 돌린 다음에 예, 사각으로 돌린 다음에 예, 방울토마토 한 개에 주지도 한 개, 예, 이래 가지고 열네 개를 어, 일곱 개 일곱 개 해가지고 열네 개를 어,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 각, 각자 아, V자로 한 개씩 타고 가도록 어, 이렇게 만들었고요. 상부에 약간 흔들릴까 싶어 가지고 상부에도 이 사각으로 사각으로 상부에도 사각으로 그대로 이렇게 돌렸습니다. 아, 사각으로. 어, 근데 흔들어 보면, 흔들어 보면 상당히 어, 견고하게 만들어졌어요. 어, 이 정도 같으면 뭐 태풍이 불어도 어, 뭐, 까딱 없을 것 같아요. 요 지주대를 어, 일 미터짜리를 좀 밑에까지 하부까지 좀 많이 박았어요. 많이 박은 다음에 예, 많이 박은 다음에 사각 테두리를 돌리고 어, 그 위에다가 어, 그 위에다가 이, 이, 이 V자 모양을 어, 타고 가는 V자 모양으로, 요거는 이 미터짜리입니다. 이 미터짜리 고추 지지대 이 미터짜리 이 미터짜리를 양쪽으로 V자로 이렇게 예, 예, 박았습니다. 에, 투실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작년에도 제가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작년에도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작년에도 어, 토마토를 키웠거든요. 어, 그리고 작년에는 한, 한 그루를 심어 가지고 어, 방아다리 윗부분에서 방아다리에서 그대로 방아다리를 어, 제거를 안 하고 겨순을 제거를 안 하고 그거를 두, 두 줄로 해서 V자로 어, 두 개로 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어, 외줄로 심어도 그 그냥 한 그루를 심어 놨다 하더라도, 한 그루를 심어 놨다 하더라도, 에, 그놈을 위로 살짝 키우면서 겨순이 나오면 방아다리 부분에서 그놈을 갖다가, 예, 양쪽으로, 양쪽으로 벌리면서 V자로 키우니까, 예, 수확량이 왠지 두 배로 어, 달린 느낌? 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 V자로 키우면 이 가운데 부분에 바람 통풍도 어, 잘 들어가고, 어, 이렇게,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작년에도, 어, 제가 어, V자로 키웠었거든요. 작년 영상 보시면은, 어, 이렇게 키웠는데 왠지 수확량이 두 배로, 어, 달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옵니다. 이 쪼매난 텃밭, 우리 쪼맨, 쪼매난 장소에서, 어, 몇 그루 안 심어서, 작년 같은 경우는 네 그루? 네 그루 심어가지고 그래도 방울토마토, 어, 나름, 음, 여름까지 많이 따먹었어요. 어, 여러분들도, 어, 이런 식으로 해서 V자로, 어, 저처럼 이런 식으로 V자로 이렇게 해서, 예, 방울토마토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음, 방울토마토 지주대 이렇게 만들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